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시간의 내용은 어, 지금 현재 특검이 통일교에 관련된 어, 정치자금 수수에 관련해 가지고 국민의힘만 탈탈 털고 민주당도 줬고 또 민주당 인사들도 만났다고 했는데 특검이 이것을 뭉개버렸습니다. 근데 오늘 지금 언론에 지금 의하면 위성락과 김현종도 지금 어, 통일교 행사에 참석을 했고 그때 당시 어, 미국의 부통령을 만났던 그 사실이 지금 공개됐지 않습니까? 참 특검 정말 기가 막힙니까? 이게 이런 게 여러분 특검입니까? 특검이 범죄를 저질러 놓고 특검을 한다? <laughs> 이게 정말로 웃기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이재명 정권 이런 식으로 국정을 운영하십니까? 민주당 정권 한번 주둥아리 있으면 얘기를 한번 해보십시오. 어떻게 지구들도 만나고 지구들도 돈 받았는데 응? 국민의힘만 문제 있고 국민의힘을 정당 해산시킨다. 또 이재명은 뭐라겠습니까? 통일교 종교가 종교와 정치와 분리시킨다면서 해산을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, 그러면 이재명의 말처럼 민주당도 또 이재명 정권도 해산돼야 되겠네요. 아니 왜 본인은 얘기를 해놓고 실행을 하지 않습니까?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지금 그 이천이십 년 이월 당시에 지금 그때 당시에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통일교가 개최한 한반도 평화서밋 행사장을 찾은 어, 어, 마크 어, 마이크 펜스 전 미국 그 부통령을 만났고 또 여기에 그때 당시 김현종이라든가 위성락도 만났습니다. 그 만약에 통일교가 줬다는 그 장관급 혹시 이 사람들 아닙니까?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지금 이재명 캠프의 그 뭐 당시 특보단장도 맡, 맡, 맡았고 그 다음에 실용 외교위원장이었던 응? 김현종과 위성락은 뭡니까? 정말 기가 막힙니다, 특검. 그리고 이재명 정권 정말 왜 자기들은 이렇게 해놓고 자기들은 책임이나 처벌 안 받으려고 이렇게 말장난만 하십니까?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식의 말장난과 국정농단 정말 심각하지 않습니까?